영혼과 육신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오늘 저녁에도 제가 이렇게 당신 현존 안에 있습니다. 저는 당신을 믿고 그 무엇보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간청하는 저의 음성을 당신께서 들으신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고 저를 돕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당신께서는 상처받고 불안해하는 마음을 치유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지금 당신 앞에 저의 모든 짐과 모든 상처, 저의 모든 아픔을 바칩니다. 주님 당신의 자비로운 시선으로 저를 굽어보시며, 저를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며 용기를 주소서. 이 부활 시기를 시작하면서, 저는 제 삶에서 더 나은 것, 더 거룩한 것으로 이 시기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시기를... 당신 현존 안에서 살고 싶습니다. 당신 부활의 빛 안에서 걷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이 길에서 멀어지게 하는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녁 당신을 선택하기로 결심하고 싶습니다. 모든 과거와 모든 부정적인 것들, 모든 죄에서 벗어나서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께 온전히 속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제 삶을 위해서 당신께서 세워주신 계획을 받아들이고, 당신의 인도하심에 저를 맡겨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저를 인도해 주소서. 그러면 제가 당신의 진리 안에서 걸어가겠습니다. Thank you, Jesus. 주님, 지금 당신께 청하오니 저를 해방시켜 주소서. 제가 당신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에서 저를 자유롭게 해방시켜 주소서. 모든 애착과 집착, 모든 죄와, 모든 중독에서, 그리고 저를 속박하는 모든 것에서, 또 제가 저항할 힘이 없는 모든 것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소서. 주님, 저를 도와주소서. 제삶 안에서 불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소서. 그리고 주님, 당신께서 제 마음 안으로 들어오시어 제 마음 안에 머무시며 제 삶의 유일한 주인이 되어 주소서. 주님 당신께 특별히 청하오니 모든 중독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소서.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불건전한 성생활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소서. 주님, 일시적인 욕망이 저희 삶의 의미가 되어버리는 일이 없게 하소서. 당신께서는 저의 구세주이시고 구속주이십니다. 저를 도와주시어 당신의 현존이 제 삶에서 가장 큰 기쁨이게 하소서 주님 당신 현존이 제 삶에서 행복과 ガ되게하소서。Gracias, Jesus. Gracias, Jesus. Gracias Jesús. Gracias Jesús. 주님, 당신께서는 순환을 겪으셨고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사흘 날에 부활하셨습니다. 당신의 순환으로. 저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끌어 안으셨고 당신의 상처로 저희의 모든 상처를 끌어 안으셨습니다 당신의 죽음으로 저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당신께 청하오니 주님 당신의 지극히 보배로운 성혈로 저를 씻어 주시며 저의 죄에서 저를 자유롭게 해 주소서 당신 상처 안에 저를 숨겨 주시고 제 삶의 모든 상처에서 저를 해방시켜 주소서 주님 당신께서 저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소서. 자비로우신 예수님, 지금 당신께 저의 과거, 현재, 미래를 드립니다. 제게서 이 모두를 가지고 가시어. 제가 지금부터는 온전히 당신 사람이 될수 있게 하소서. 주님, 저의 나약함 때문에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저의 이런 단점들이 여러 가지 죄를 짓게 하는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구원과 해방을 체험하게 하소서, 제 자신을... 당신께 온전히 드리오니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제삶 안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당신의 성령을 제 위에 내려주시며 오늘 저녁 제가 기도 중에 봉헌하는 모든 이들에게 내려주소서 당신 섭리의 길로 저를 이끌어주소서 주님, 마지막으로 제 삶의 사랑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제 마음이 넘치도록 당신 사랑을 부어주소서. 그래서 제가 이 세상에서 당신 사랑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게 해주소서. 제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제 삶의 모든 단죄와 판단, 험담, 비방을 사랑으로 이기게 하소서. 그래서 먼저 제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일이 없도록 하소서. 주님, 끝으로 제 자신을 당신 손에 온전히 드립니다. 저는 당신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께 속하고 싶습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 제자가 되고 당신 사도가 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과 인터넷으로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 기도 중에 봉헌한 모든 이들과 이들의 가족들에게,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강복하소서.